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. 기본적으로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 개념은 존재하지 않아요. 왜냐면 길이가 다 다르기 때문이야. 어느 점에서 보낼 때마다 이 길이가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가 직선과 직선 사이는 언급하지는 않고요. 이 평행한 선은 가능은 해. 왜냐면 어느 점에서 이 수직거리를 구해도 이 길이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어, 점과 직선을 이용해서 길이를 구하면 그게 직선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되는 거야. 자, 문제로 바로 적용을 해보면 지금 두 직선이 존재합니다. 근데 확인을 해보면 계수분의 계수 일분의 일, 칠분의 칠 얘가 같죠. 기울기가 같습니다. 그런데 a분의 마이너스 십, a가 만약에 마이너스 십이었다면 같아서 겹쳐버려요. 그럼 길이는 영이야. 어, 왜냐면 가-, 거리가 없지. 근데 여기 에, a는 영이 아니라고 그랬고, 어, 그러면 결국 얘가 틀려야 돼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a는 마이너스 십은 아니라는 얘기를 일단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제 요 정도 찾았어. 그러면 보세요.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요게 x, x 이렇게 뒀을 때 이 직선 위에 아무 점이나 잡아도 돼요. 어, 왜? 길이가 똑같으니까. 그래서 그냥 이 점을 하나 잡고 이 좌표 역시 예, 간단한 걸 정하시면 돼요. 이 등호만 만족하면 돼. 그래서 뭐 삼 콤마 일도 되죠. 삼 콤마 일도 되지만 뭔가 하나 영이면 되니까 얘 영이라고 두고 여기 십이라고 두면 되겠네. 그래서 십 콤마 영이라고 한 점을 잡습니다. 그러면 이 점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는 음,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쓸 거고 그 거리는 음, 이 직선과 직선의 거리라고 할 수 있다는 얘기지. 자, 그러면 루트 칠과 일이죠. 그래서 일에 제곱한 일, 칠을 제곱한 사십구분의. 자, 그리고 절대값 바깥에 한 점이 이 직선에 대입되는 형상인데 지금 십 콤마 영이니까 십 플러스 a가 되겠네요. 그렇죠? 요게 뭐다? 루트 이다. 지금 현재 여기까지 온 거야. 근데 얘가 지금 루트 오십이니까 루트 백이 돼서 십입니다. 음. 결국은 절대값하고 요 값이, 요 값이 예, 십이 돼야 돼. 그러니까 결국 a가 영이면 얘가 십이 되고요. 아니면 a가 마이너스 이십이어도 마이너스 십 절대값이니까 십이 나와요. 그죠? 근데 문제에서 a는 영이 아니랬단 말이야. 따라서 우리가 찾는 a는 마이너스 이십이었다. 두 평행한 두 직선이 있대요. 어, 그리고 그 거리를 구해달래. 그러면 어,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서로 관계가 있지. 계수분의 계수, 그 다음에 계수분의 계수. 자, 얘는 기울기를 의미하니까 이게 같아야 하고요. 그 다음에 상수항분의 상수항. 얘는 같으면 안 되는 거죠.
자, 그래서 분모 분자의 곱이 같으니까 m제곱 마이너스 삼 엠이 빼기 이가 되고 결국 m제곱 마이너스 삼 엠 플러스 이가 영이 되는데 엠 마이너스 이와 엠 마이너스 일은 영 이렇게 돼요. 따라서 m값이 일이거나 또는 이가 되는 겁니다. 근데 m이 일보다 크다고 그랬으니까 얘는 안 되는 거지. 크다고 그랬으니까. 그래서 m이 이라고 보면 얘는 일이고 얘는 일이 아니니까 평행관계가 성립합니다. 음. 자, 그러면 m이 일이라는 것까지 이제 완성이 됐어. 그러니까 두 직선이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겠지. 이렇게. 자, 한 직선은 이엑스, m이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십사는 영이고요. 또 다른 한 직선은 x 마이너스 y 플러스 사가 영이에요. 자, 그러면 이 직선 위에 임의의 한 점을 잡을 거고, 어, 여기가 사니까 x가 영, y가 사라고 하면 이 등호를 만족하고요. 그럼 이 위의 점이 됩니다. 그럼 이 직선 위의 점인 영 콤마 사에서 요거까지의 거리만 구하시면 되는 거지. 그죠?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제 사용할 겁니다. 이, 이, 이하고 빼기 이네요. 그럼 제곱하면 사 플러스 사가 되고요. 영 콤마 사가 대입돼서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사의 형태야. 자, 루트 팔이니까 이 루트 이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는 육입니다. 그래서 약분하면 결국 이분의 어떻게 됩니까? 삼 루트 이 이렇게 되겠네요. 정답은 이분의 삼 루트 이가 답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림과 같이 평행한 두 직선이 다음과 같이 있대요. 음. <clears throat> 근데 여기에 정사각형이 있대. 이게 정사각형이란 얘기야. 그럼 정사각형이라는 것은 네 변의 길이가 다 같다는 얘기죠. 그 얘기인 것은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? 요 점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가 어, 다 네 변의 길이가 되는 거야. 그러면 넓이라는 것도 역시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넓이는 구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요 길이, 선분 에이비가 무엇냐를 찾는 문제야. 선분 에이비가 뭔지만 알면 우리는 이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. 그죠? 자, 그러기 위해서는 이 선분 에이비라는 건 결국 그냥 이 직선과 직선 사이 거리잖아. 그죠? 음. 그러면 이 방정식을 만족하는 임의의 점 하나를 잡을 건데, 자, 그 점을 여기라고 잡자. 여기. 그럼 여기에서 이 직선까지 거리를 구해도 그 길이는 누구랑 같습니까? 요 길이랑 같게 되겠죠? 그래서 우리는 요 빨간 선에 대해서 찾을 건데 얘가 y절편이니까 영 콤마 사입니다. 요 직선의 y절편이 사이기 때문에. 그래서 요 영 콤마 사에서 요 직선까지 거리를 구할 거야. 자, 그럼 직선의 방정식을 우리가 표현을 해보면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이고요. 바깥의 한 점은 지금 영 콤마 사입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가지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에 적용을 해봅시다. 그러면 계수와 계수를 제곱한 값이니까 일과 사가 될 거고 영, 사 들어가니까 팔 빼기 삼이 돼서 결국 루트 오분의 오 해서 루트 오라는 값을 얻게 돼요. 자, 이게 높이야. 아, 이 에이비랑 같아. 자, 따라서 정사각형의 넓이는 뭐다? 그냥 오가 되겠네요. 직선이 있고요. 요 녀석에 평행하다. 그러면 우리는 기울기는 같고 y절편은 다르구나. 아, 요 생각을 하셔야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딱 보고 삼분의 삼, 일분의 일, k분의 마이너스 이. 요게 평행한 직선입니다. 단 지금 k는 마이너스 이가 아니어야 됩니다. 그래야 어, 이쪽 y절편 다르고 기울기만 같은 상태가 되는 거야. 음. 이게 이제 이 녀석의 평행한 직선이야. 친구가 어, 그림으로 표현하면 현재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있는 거야. 이렇게 두 개의 직선이 있고 요 하나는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고요. 요 녀석은 앞에서 구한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k인 거지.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냐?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루트 십이라고 알려줬죠. 이렇게 얘가 루트 십이래. 그러니까 아무 점이나 잡아서 점과 직선을 구할 거고요. 그럼 이 점의 좌표를 영 콤마 이라고 합시다. 이 등호를 만족하는. 자, 그러면 점과 직선을 이용해서 저 길이를 구해보자. 계수제곱, 계수제곱이니까 루트 십분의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영, 이 들어가니까 이 플러스 k죠. 이게 누구다? 루트 십이다. 그럼 곱해지니까 얘는 몇이다? 십이 되는 거죠. 따라서 k가 팔일 수도 있고요. 또는 마이너스 십이일 수도 있겠지. 그래서 직선의 방정식을 모두 구하랬으니까 k값이 두 개가 나와서 결국 삼 엑스 플러스 y 플러스 팔은 영이라는 직선 하나와 삼 엑스 플러스 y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라는 두 번째 직선이 우리가 찾는 직선이었던 겁니다.